아, 저기 그거나 좀 하자. 스트레칭. 에휴. 아이고 힘들다. 난 낡았어.
1주년이라 축하해주려고 2시부터 대기 탔는데 1시간 40분이나 지각하셨네요.
감사합니다. 1주년 기념으로 지각을 해봤는데요. 어떠신가요? <laughs> 아, 누워서 방송하고 싶다. 아, 성함이 나와버렸네. 못 들은 걸로 해주시죠. 아, 누워서 방송할 수 있으면 진짜 좋겠다. 침대가 필요해. 브이로 책상 말고 침대도 주세요. 누워볼까요, 여러분? 야. 안녕하세요. 제 말이 들리세요? 우리 채팅은 보이시나요? 네. 근데 제 말이 작게 들리죠? <laughs> 이게 약수지. 이렇게 말해도 작게 들리겠지? 참이의 팬아트! 참이가 참 하찮으면서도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? 상추 같다. 상남자라 상추인가봐? 아니, 하추. <laughs> 우리 하추들 1년 동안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다음 1년도 함께 많은 추억을 만들어 갑시다. 하추 어감 이상하다고요? 야추도 아니고 하추 정도야 뭐. 그럴 수 있지 않나요? 하추 팬아트 고맙습니다. 그리고 매매 딱밤 때리는 시트리 정말 역동적이게 잘 그린 것 같아요. 인썸니아 1주년 그림을 그려주셨답니다. 아니 내가 매매보다 키가 크잖아. 매매 키가 148? 그 정도잖아. 내가 155고 거의 10cm 차이 난단 말이야. 내 고증 지켜서 매매를 더 작게 그려주신 걸 보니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번에는 팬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빠바밤 빰빰 빠바밤 빰빰 빰빰 빰빠라빰빰.
<laughs> 잘 만들었어. 시트리가 도로목씨가 되어버린 세계선. 너무 귀엽습니다.
매매님 프리님 안구 만질 수 있나요?
네. 아, 만져줬어요. <laughs> 허벅지에 손을 올려가지고 한번 쪼물했어요.
매매님 혹시 시트리 만지고 촉감이랑 느낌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안녕하세요, 따영님. 뒤지기 싫으시면 말 주세요. <laughs> 왜 만져? 아, 왜 만져?
우리
아 맞다. 만원원 감사합니다.
매매님 시트리 옆구리 두 번만 찔러주세요.
뭐야 안돼! 근데 저희는요 밥은 더 먹었는데요 술을 안 마셔가지고요. 네.
네, 시트리님 알겠습니다.
네?
나중에 한 번 더 같이 밥 먹도록 해요.
뭐야? 아니 그 티켓으로 말하기 금지.
혹시 900원 후원 감사합니다.
100원만큼만 감사합니다. <laughs> 맞춰줬어.
아니 여러분, 일본 여행 갈 때도 입고 왔던 승부 돌핀 팬츠 입고 온 거예요.
900원은 감사하다 해서. 개웃기다. 아니야.
<laughs> 그래서 내가 시트리 처음 만나서 돌핀 팬츠 입고 왔네 하니까 시트리가 왜 그러냐.
아니라고. 그냥 반바지라고. 아니라고. 그냥 반바지였다고. 아, 가짜 퀘스트 가짜 감사합니다.
알겠어.
아, 놓지 마! 아, 잠깐만! 아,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.
20 minutes later.
나 당했어!
감사합니다. 저희의 뜨거운 순간들을 영상으로 담아주셔서. 데뷔 방송을 잠깐 다시 볼까요? 한번 첫 마디를 들어볼까요, 여러분?
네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데뷔 방송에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브이럽 2기생 인썸니아 소속 시트리입니다.
이때 목소리가 더 얇은 거는 코로나 후유증과 마이크 차이.
만나고 싶었거든요. 그거 거짓말 아니었어요. 정말 매일매일 낮잠 펀치를 맞아보고 싶다고요? 변태인가? <laughs> 아, 방송 전에
이 자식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저때랑 지금이랑 변함없이 까와잉하네.
<laughs> 보이세요? 여기
카와이 하다고요?
거든요.
감사합니다.
방송에 언제나 똑같이 11월 7일에 개화하거든요.
가면이 저 정도 두께면 반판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.
제가 태어났기 때문에 이번에는 기억하겠습니다.
저 지금 그 가면 버려가지고 단검으로 다시 만들었거든요.
네. 시트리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
그걸로 님 한번 찔러볼까요? 아, 아닙니다.
지식이 늘었다!
아!
<laughs> 아, 나 목소리 너무 떨려. 안 돼, 안 돼.
나대지 마, 시트리.
<clears throat> 믿어주세요.
너 뭔데 내 옷이한테 나대지 말라 그래.
면 알 수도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게임들은 주로 약간 박진감 넘치고 좀 손에 땀을 쥐어야 좋아해요.
나? 네 옷이.
근데 지금은 자면 안 돼요. 지금은 제가 데뷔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. 안 돼, 안 돼. 나도 잘 거야. 빨리 일어나라고 해. 일어나라고 해줘.
그냥 나네.
같이 자요? 일어날래요, 면다. <laughs> 아, 어라.
저기서부터 면담 얘기가.
저는 퍼스널 컬러 주황색이에요.
어, 맞네. 나 이 색깔이었네.
네.
나 까먹고 있었다. <laughs> 옷이 마크는 당연히 기억하죠?
아, 아.
면담하러 오실래요?
왜 괴롭혀?
아.
왜 로딩 갔어?
그린 시트리로 돌아오니까 눈 아프지 않게 주의하세요.
아, 전신 보여주려고?
짠!
아, 내 눈!
아니, 블랙팅 잠깐만 치울게요.
어우, 섹시.
아, 이거 아닌데? 바보! 잘못 벗었어요! <laughs> 이렇게 벗을 수 있어요.
버러지같이 구네.
생각 어때?
너 뭔데 내
얘가 나라고.
귀엽지 않아?
옷이한테 버러지라 그러냐.
좀 귀여운 것 같은데.
나?
뭐요?
뭐긴 뭐야. 네 옷이지.
감사합니다. 아, 그 양갈래.
제 옷이한테 왜
엄청 긴 양갈래입니다.
아니, 얘가
이거
그러세요?
나라고.
보이십니까?
얘가 나라니까.
내일 같이 팬 닉네임 정해보려고 합니다.
저때 상추라고 정해버렸어야 되는데.
팬 정해보려고. 안 보여드린 표정이 하나 있습니다. 참, 헛소리만 하는구나. 됐어, 실망이야.
꺼져!
저 진짜 한 달째인데요. 인간의 질병이 너무 독한 거 있어요.
어, 인간 욕하려다 방금 참았다. 난 느껴진다. 인간 새끼들이 이상한 질병 만들었으라고?
인간의 질병이 너무 독해. 진짜 미치겠어요.
<laughs> 말하려다가 선회했다.
네.
<laughs> 나만 느낄 수 있는 그거였어.
인간을 멸종시키면 될 것 같다고요? 그게 무슨 말이야?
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동의 중.
그게 무슨 말이야?
<laughs> 왜 안 돼?
안 돼. 우리 매매도 가야 된단 말이야.
아, 맞네. 매매에 있어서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여러분, 데뷔 1주년 기념으로 저도 가면 쓸까요?
약간 늦게 발견해봐.
요즘 시트리 말이야.
네, 돌려주세요.
조금 삭막하지 않아?
아니야, 안 나고 누가 데리고 아무리 낮잠 요정이라도 데뷔 중이면 안 된다고.
그보다 뭐랄까? 데뷔 때 따뜻함이 안 느껴진다랄까?
잠이 들도 가면 잠들었어.
아는데 무슨 소리야 대체?
한번 쓰실까요?
정수 뭔 가발이야? 들.
이제 욕도 줄이라고만 할까요? 재밌었네요. 데뷔 방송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게 1년 전에 있었던 일이네요.
저 너무 긴장했던 거 많이
1년 동안 제가 이제 좀 바뀌었나요? 아니면 그대로인가요?
저 진짜 너무 긴장했어가지고
그대로죠? 그런 것 같네요. 제가 초심을 잘 지킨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다행이에요.
봐주셔서 고맙습니다.
다행이네.